사거리 4000km 천궁의 전례 없는 업그레이드 버전 등장. 사드, 잊어버려. 미국은 놀랐다. 중국이 떨다. 지난 1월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체계 2, 천궁 2, 위 아랍에미리트, UAE 수출 소식이 전해지며 K방산의 경쟁력이 집중 조명받았다. 국내 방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출 기록을 작성하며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국내 첨단 무기체계의 기술 경쟁력을 입증한 의미 있는 성과였다. 천궁으로 더 잘 알려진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체계는 국내 기술로 개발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의 핵심 무기체계다. 전장 상황을 종합 통제하는 작전통제소, 포대의 표적 교전 기능을 통제하는 교전통제소, 표적 탐지 및 유도탄 유도를 수행하는 다기능 레이더, 발사 통제를 담당하는 발사대 유도탄으로 구성돼 있다. 한화시스템은 UAE와 약 11억 달러, 약 1조 3천억 원 규모의 천궁2 다기능 레이더, MFR 계약을 체결하며 수출 대열에 합류했다. 천궁 MFR은 천궁 체계의 핵심 센서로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 한 개의 레이더로 전방위 다수 표적에 대해 탐지, 추적 피아 식별, 미사일 유도 등을 수행할 수 있는 국내 최초 3차원 위상배열 다기능 레이더이다. 중거리 표적 항공기에 대한 탐지, 추적 피아 식별과 대전차전을 수행할 수 있으며 요격 유도탄의 포착 추적 교신의 교전 기능 등 복합 임무를 단일 레이더를 통해 수행할 수 있다. 한화시스템은 천궁의 눈 역할을 하는 MFR을 성공적으로 개발해 2020년 전력화를 마쳤으며 2023년까지 천궁 MFR 성능 개량형 천궁 2 MFR을 양산 및 공급할 예정이다. 천궁 2 MFR은 기존 천궁 MFR을 성능 개량해 항공기뿐 아니라 탄도미사일까지 탐지 추적 식별 제머 대응 유도탄 포착 추적 교신 등 교전기능 복합 임무를 단일 레이더로 수행할 수 있다. 한화시스템은 1980년대 후반부터 천마 탐지 추적 레이더, 철매 2다기능 레이더, 함정용 추적 레이더 개발 등을 시작으로 다기능 레이더의 핵심 기술을 확보해온 세계적 수준의 최첨단 다기능 레이더 개발 업체다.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한국형 전투기 KF-21에 탑재되는 AESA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달 중순 국내 비행시험을 시작했다. AESA 레이더가 탑재된 시험항공기 FTB로 내년 상반기까지 비행시험을 통해 AESA 레이더에 요구된 개발 요구 기능 및 성능을 검증할 예정이다. 다양한 비행 시나리오와 계획된 비행시험을 통해 AESA 레이더 SWE 완성도 향상, 및 신뢰성 확보 후 KF-21 시제기에 탑재해 추가 비행시험을 수행할 계획이다. AESA 레이더로 잘 알려져 있는 능동위상배열 레이더 AESA, Active Electronically Scanned Array는 단군 이래 최대 규모의 방위력 증강 사업으로 불리는 한국형 전투기 KF-21 사업 핵심 장비 중 하나이다. 2015년 미국이 AESA 레이더를 포함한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한 후 정부와 방위산업체들은 국내 개발을 추진해왔다. 개발에 착수한 지 4년 만인 2020년 8월 한화시스템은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AESA 레이더 시제 1호기를 성공적으로 출고시켰다. 세계에서 12번째로 AESA 레이더를 개발하며 대한민국이 레이더 강국의 반열에 올라서는 계기를 마련했다. AESA 레이더는 현대 공중전에서 전투기의 생존 및 전투의 승패를 가르는 최첨단 레이더이다. 공중과 지상 표적에 대한 탐지, 추적 및 영상 형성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는 미래 전투기의 핵심 장비다. 한화시스템은 AESA 레이더와 천궁2 다기능 레이더를 비롯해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LSAM, 차기 호위함, FFXB3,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DX, 위 다기능 레이더, MFR 및 425위성위 SAR 등 지상 해상 항공 및 위성까지 운용 가능한 최첨단 다기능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다. 또 메타 표면 구조물 AI 광자 기술 등 미래의 레이더에 적용될 핵심 기술 연구를 수행하고 있다. 2. 한국형 패트리엇, 천궁 첫 수출, 4조 원대 역대급 규모, 종합. 서울 두바이 연합뉴스, 정빛나 박경준 기자. 한국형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탄도탄 요격미사일 체계인 천궁, 이 4조 원대 아랍에미리트, UAE 수출이 확정되면서 이른바 K방산 위 수출 역사도 새로 쓰게 됐다. 방위사업청은 16일 현지 시간 UAE 국방부가 한국의 천궁 MSAM2 중거리 지대공미사일 획득을 결정함에 따라 국내 방산업체인 LIG 넥스원, 한화시스템, 한화디펜스와 UAE TTI 4, 4 간 각각 계약이 체결됐다고 밝혔다. 작년 11월 UAE 국방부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 구매 의향을 발표한 지 두 달여 만에 최종 서명을 마친 셈이다. 계약 규모는 35억 달러, 약 4조 1천억 원 상당으로 알려졌다. 국산 단일무기 계약건으로는 최대 규모라고 방사청 관계자는 전했다. 2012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 EDI 주도로 개발돼 국내 방산업체 LIG 넥스원이 제작한 천궁는 탄도탄과 항공기 공격에 동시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중거리 중고도 지대공 요격 무기체계다. 두바이 연합뉴스 서명곤 기자. 문재인 대통령과 셰이크 무함마드 빈 라시드 알막툼 UAE 총리 겸 두바이 군주가 16일 현지 시간 두바이 엑스포 리더십관에서 열린 천궁 MSAM2 중거리 지대공미사일 사업계획서 교환 모습을 지켜본 뒤 기념 촬영을 하고 있다. 왼쪽부터 손재일 한화디펜스 대표, 문재인 대통령, 알막툼 UAE 총리, 무함마르 아부셰하브 UAE 타와준, TTI 사장. 구형 호크 미사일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으며 2018년 양산에 착수해 작년 11월 최초 포대 물량이 우리 군에 인도됐다. 현재는 북한 탄도미사일에 대응하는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의 핵심 무기로 꼽힌다. 교전통제소와 다기능 레이더, 발사대, 유도탄 등으로 구성됐으며 한 발당 가격이 15억 원에 이른다. 최대 사거리는 40km로 고도 40km 이하로 접근하는 적 항공기와 미사일 요격에 동원된다. 한 개 발사대에서 최대 8기의 유도탄을 탑재해 연속 발사할 수 있고 항공기 위협에 360도 전 방향 대응이 가능하다. 천궁는 개발 과정에서 이뤄진 다수의 시험 발사에서 100% 명중률을 기록하기도 했다. 특히 시험 발사 당시 공중에서 2차로 점화한 뒤 마하 4.5, 약 5000 시속 500km 위 속도로 날아가 약 40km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명중해 적 항공기에 대한 요격 능력을 과시했다. 탄도탄 요격 체계는 전 세계적으로 일부 선진국만 개발에 성공했을 정도로 최첨단 기술이 적용된 유도무기 체계라는 점에서 이번에 UAE로 첫 수출이 성사된 것은 해외 방산시장에서 국산 무기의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이에 따라 향후 다른 국가로의 수출 성과로 이어질 것이란 관측이 나온다. 방사청은 이날 UAE 두바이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무함마드 빈 라시드 알막툼 UAE 총리 겸 두바이 군주 임석하에 한 UAE 방위산업 및 국방기술 중장기협력 양해각서 MOU도 체결했다고 전했다. 방사청 관계자는 UAE 국방부는 이번 MOU 체결과 천궁 계약은 양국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방산협력의 성과이자 무기체계 공동연구 개발 등 향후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양국 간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에 걸맞은 방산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가기로 했다고 말했다. 한편 천궁외의 국산 무기체계의 수출 낭보도 잇따르면서 올해 K방산 수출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다.
앞서 지난달 K9 자주포의 호주 수출 계약이 성사된 데 이어 방사청과 관련 업계를 중심으로 이집트와도 K9 자주포 수출 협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강은호 방위사업청장 역시 두바이 현지 브리핑에서 문 대통령의 다음 순방지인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집트에서도 방산과 관련한 일정이 있는지를 묻는 말에 최선을 다해 노력 중이라고 말했다. 아울러 UAE 외에 다른 나라와 천궁 수출 계약을 협의 중인가? 라는 물음에 그렇다고 대답했다. 정부 고위당국자는 지난달 기자들과 만나 방산 수출은 기존까지 매년 30억 달러 수준이었는데 금년에는 40억 달러 그 이상으로 예상하고 있다 고 밝혔다. 이어 현재 계약된 게 46억 달러, 약 5조 4,600억 원, 라며 추가 계약도 대기 중이라고 전한 바 있다. 3. 중동도 꿰뚫은 천궁 레이더. 사각지대가 없다. 우리 군이 지대공 유도무기를 최초로 개발하기 시작한 건 1980년대부터다. 북한은 1983년 10월 9일 미얀마 양곤에서 전두환 당시 대통령을 암살하기 위해 아웅산 테러 사건을 일으킨다. 일정이 지연돼 현장에 늦게 도착한 전 전 대통령은 화를 면했지만 해외에서 행정부 인사들을 폭살하려는 시도는 충격적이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국산 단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KSAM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한국형 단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천마가 개발됐다. 최근 중동 아랍에미리트 연합 UAE에 첫 수출한 국산 요격미사일 천궁 222대 기술을 바탕으로 한다. 천궁 2위 핵심 장비인 레이더 기술을 보기 위해 지난 10일 한화시스템 용인연구소를 찾았다. 레이더 연구소 직원들은 천궁 2위 중동 수출에 대한 자긍심이 가득했다. 첫 해외 수출인 데다 국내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라는 상징성이 크기 때문이다. 천궁2는 LIG 넥스원, 발사체, 한화시스템, 레이더, 한화디펜스, 발사대 등이 협력 개발했다. 한화시스템은 이번 수출로 1조 2천억 마이너스 1조 6천억 원 규모의 수출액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했다. 용인연구소 언덕길을 1km가량 올라가니 정상에 레이더 차량이 서 있었다. 우리 군에 곧 납품될 천궁2 레이더 5호기다. 레이더를 탑재한 차량은 14톤 트럭으로 길이 10m, 높이 7m의 바퀴 지름만 1m가 넘었다. 천궁2 레이더는 100km 떨어진 곳에서 날아오는 북한의 전투기나 탄도미사일을 거리 고도 속도별로 구분한다. 연구소 직원이 북한의 탄도미사일 3발을 가정한 전파를 천궁2 레이더에 쏘자 화면에는 150km 지점부터 하얀 점 3개가 나타났다.
미사일은 군사분계선을 넘어 서울 방향으로 시속 1200km 속도로 다가오기 시작했다. 80km 이내로 접근하자 하얀 점은 삼각형으로 변하고 정밀 분석이 시작됐다. 옆 모니터에는 날아오는 미사일의 고도를 보여줬다. 고도 50km 지점에 달하자 레이더는 천궁 II 작전 통제소로 탄도미사일의 지점을 전송했고 통제소는 발사대에 요격을 명령했다. 5초 안에 일련의 대응이 모두 이루어졌다. 발사대에서 요격미사일 두 발이 날아가자 탄도미사일은 곧 사라졌다. 천궁 2 미사일은 2017년 시험 발사에서 100% 명중률을 기록하기도 했다. 수직 발사대에서 cold launch 방식으로 발사돼 솟구쳐 오른 뒤 방향을 급격히 틀어 목표물을 향해 날아가는 방식으로 요격한다. 러시아와의 기술협력으로 개발돼 러시아제 S-350 요격미사일과 비슷하다. 항공기 100여 대와 탄도미사일 20여 기를 동시에 탐지할 수 있는 천궁 2 레이더를 인천공항 방향으로 고정시키고 가동했다. 모니터에는 실제 전방지역 공중에 떠있는 항공기가 모두 포착됐다. 100km 지점에 확인되지 않은 물체는 흰색 점으로 표시된다. 80km로 접근하자 노란색 점, 정확한 탐지 목표물으로 변했다. 이어 파란색, 적 아군 식별 확인으로 변했다. 박혁 레이더 체계센터장은 전투기 레이더에 사람 눈 500에서 1000개가 달렸다면 천궁 2 레이더에는 7000개가 달린 셈이라며 항공기와 미사일을 놓치지 않고 동시 추적.